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7월 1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잠언 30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오늘 본문 잠언 30장은 아굴의 잠언입니다. 아굴은 7절과 8절에서 유명한 두 가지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첫 번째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멀리하게 해달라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가난하여 죄짓지 않게 하시고 또한 부하여서 주님을 모른다고 하지 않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그의 첫 번째 기도에 초점을 둡니다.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그의 기도는 자신이 헛된 것이나 거짓을 말하지 않게 해달라는 것보다는 그 반대로 자신이 헛된 것 그리고 거짓된 것에 빠지지 않게, 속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이 아굴의 기도는 세상 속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너무나 중요한 기도인 것 같습니다. 헛된 것과 거짓말. 먼저 헛된 것은 세상의 헛된 가치일 것입니다. 성공에 대한 잘못된 생각, 크고 좋은 집, 비싸고 좋은 차, 더 많은 연봉의 직장과 명예, 자녀들을 의사나 변호사, 고급 엔지니어와 같이 그렇게 키워야만 성공한 것 같은 그런 생각 등. 이런 세상의 가치에 노출되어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런 헛된 것들로부터 우리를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켜야 한다는 생각을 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런 세상의 가치에 사로잡혀서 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돈과 하나님을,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동시에 주인 삼을 수 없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세상의 가치에 사로잡혀 살 때에 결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지, 보지 못하게 됩니다. 부끄럽게도 목사인 저도 너무나 절실하게 느끼는 바입니다. 세상의 헛된 것과 함께 우리를 속이는 것은 또한 거짓말, 거짓 메시지입니다. 세상이 주는 거짓 메시지, 그리고 사단이 끊임없이 던지는 우리 생각 속의 거짓 메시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경험 속에, 기억 속에 상처 혹은 부정적인 사건들과 기억들 사로잡혀 살아갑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세상이 주는 거짓된 메시지에 사로잡히고 그 속에서 사단은 활개를 치며 자기 일, 사람들을 속이는 일을 합니다. 너는 정말 한심해. 아무도 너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아. 너는 실패자야. 너는 더러워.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아무도 너를 사랑하지 않아. 이런 거짓말들. 우리는 정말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이런 거짓말에 눌리고 때로는 싸우며 힘겹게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이런 연약한 우리들에게 성경은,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매일매일 생각의 싸움터, 세상과 사단의 거짓 공격에 노출되어 있는 우리가 무엇으로 싸우고 무엇으로 우리를 지킬 수 있을까요? 바로 순전하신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순전하다는 것은 거짓이 없고 흠이 없다는 뜻입니다. 풀무불에서 정련된 순금과 같이 완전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나아가면, 우리가 그 말씀 앞에 머물러 있게 되면 주님은 세상과는 180도 다른, 그러나 조금의 거짓이 없는 진리의 말씀을, 그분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너의 목소리를 나에게 들려다오. 나는 너에게 항상 귀 기울이고 있단다. 너는 보배롭고 존귀하다. 너는 거룩한 나의 신부이다. 너는 내 안에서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 너는 승리하였다. 너는 세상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존귀한 나의 아들, 딸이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물러야만 하는 이유를 발견합니다. 홍수처럼 쏟아지는 세상의 헛된 유혹과 가치. 생각 없이 살다 보면 어느새 내 생각에 가득하게 되는 거짓 메시지들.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생각과 마음밭을 채워야만 합니다. 이 과정에서 말씀을 묵상하며 깊이 그 앞에 머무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때에야 우리는 세상과는 다른 거짓없고 순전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소서. 여러분은 어떻게 여러분의 삶과 생각을 지키시겠습니까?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 앞에 깊이 나아가서 머무르며 주님의 음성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음의 질문들을 가지고 함께 묵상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신이 원치 않게 묶이고 눌리게 되는 생각 속의 거짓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그 거짓말에 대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그리고 당신은 어떻게 당신의 생각과 삶을 지킬 수 있을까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아굴의 기도를 우리의 기도로 삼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는 세상 속을 살기에 세상의 가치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세상이 구하고 쫓는 것을 나도 구하고 쫓게 됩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정말 주님의 백성으로 또한 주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또한 끊임없이 우리에게 던져지는 그 사단의 거짓말, 우리 생각 속의 거짓 메시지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여 그 거짓말에 속으며 그것이 거짓말인지도 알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더더욱 순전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깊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그 음성, 우리를 살리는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생각이 세상의 가치와 사단의 거짓말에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나의 생각과 의지가 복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렇게 날마다 함께 묵상하는 이 시간들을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순전하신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의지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